고향 극장.
양이장.
예, 갑니다.
저는 이장 양기권입니다. 눈이 쬐까러죠. <laughs>
개대전의 박사여. 내가 개뛰거든.
야는 우리 동네 만물박사 김형수.
그러면 내가 틀린 말이냐?
목소리 큰 이 양반은 장계님.
눈 좀 크게 뜨고 댕겨. 자빠진 게.
눈이 왜?
감아진 게. 또 여기도 하나 있네.
눈 작은 것도 병이냐?
넘어진 게 그려.
안 넘어져, 안 넘어져. 걱정 마.
마 넘어져.
야는 또 왜 짖는다냐? 골치 아파 죽겠구만.
아니 너무 개 냄새가 나서 싫으냐? 어? 왜 이가 있어? 저 들어가서 커.
칵 때리불랑 괜찮고 이거 노.
아, 와가리 누님이 하도 통박을 준 게 개가 누님만 보면 짖잖아요.
내가 개뛰거든. 내가 개, 개대 박사여.
박사인 게 어쩌?
그런 게
냄새가 냄새가 나는데 박사면 금도 냄새 나겠네.
야가 야.
나무밭에 저 뭐냐 김도 해야 되고 거름도 줘야 되고 집안에 하우스도 지어야 되고 근데 언제 다 이렇게 면사무소만 나가고 바깥만 돌아다녀요.
국가의 독을 먹고 사는 사람 그러면은 동네 일을 열심히 해줘야지.
국가에 녹은 무슨 녹? 하우스 녹슬었네. 하우스 때 녹슬어.
잘 먹었네.
여가 식당이냐?
대꾸를 말아불어야지 내가.
옷이나 벗고 좀 쉬어 옷이나. 얼른 얼른.
아야, 귀찮아, 귀찮아, 귀찮아.
아이고 아이고 이 영감탱이 사람 죽겠네. 이거 이거나 먹어. 아이고 발냄새 죽겠네.
아이, 사람이 냄새나게 이걸 나한테 던져.
그 드디어 사단이 났구만. 와가리 누님하고 개하고 한판 붙었네요.
아 오늘 아이고 매! <laughs> 나는 몰라.
웃다 이놈 봐.
오빠 나 너, 너, 너를 너를 그죠?
아, 이거 뭔 일이냐고. 왜 그래요?
아 이장님 생각을 해보시오.
예, 예.
내가 저번부터서 계속 냄새 난다.